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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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유나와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온 곳은 타겟이에요. 우와, 장난감이 엄청나게 많죠? 오늘 제니가 어떤 장난감을 사는지 친구들한테 보여줄게요. 유나가 오늘 카트를 처음 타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같이 한번 움직여 볼까요? 추추추추. 이게 그거예요. 실바니안 저렴이 버전 릴 우디스 타겟에서 살 수 있는 귀여운 장난감들. 가격이 조금 싸요. 이렇게 미스테리 팩. 서연이가 좋아하는 저기 마이포니도 엄청 많죠. 마이리틀 포니. 우와. 그리고 추추사랑님이 좋아하는 저 넘넘스도 여기 엄청 많네요. 넘넘스 저기 세일하는데 제니는 패스하겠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되게 궁금한데 다음에 한번 리뷰 남겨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제니가 한번 검색해보고 이거 한번 해봐야겠어요. 오, 이거 다마고찌도 있다. 옛날에 제니 아기 때 많이 했었거든요. <laughs> 자, 반대쪽을 이렇게 보면은 또 인형놀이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고요. 오늘은 제니가 슬라임을 구매하려고 왔어요. 자, 여기 슬라임인데요. 이거 지난번에 제니가 했는데 이거 재밌어서 이거랑 이거랑 이거는 댓글 좀 남겨주세요. 여기 슬라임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여드름 짜는 것처럼 해서 조금 그런 것 같아가지고 안 할 거거든요. 근데 혹시 궁금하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보니까 슬라임 종류 엄청 많죠. 이것도 준비해봤어요. 이거 사가지고 가야 될까 봐요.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지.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엄청나게 큰 슬라임들도 되게 많아요. 오늘은 작은 것만. 여기도 슬라임이 많은데요. 금액이 5,000원이에요. 근데 tax까지 하면 한국 돈으로 한 6, 7,000원? 똥 슬라임. 여기 색깔 있는 것도 있고, 이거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준비해봐야겠어요. 예쁘죠? 그리고 저기도 슬라임이 있고 여기도 엄청나게 많네요. 저게 퍼티야, 퍼티. 저것도 해봐야겠어요. 우와, 슬라임 종류 많죠? 우리나라에도 많을 거야 아마. 유나 베이비 재밌어요? 우리 아기들 보러 갈까? 우와, 아기다!
베이비들! 유나야, 여기 베이비 있어요. 헉, 여기 미국에도 핑크퐁이 들어옵니다. 보여요? 아기 상어예요. 핑크퐁! 비싸네요. 그쵸? 자, 리나는 뱀파이어. 이거 LOL에서 또 큰 인형이 나온 것 같아요. 이것도 하나 준비해봐야겠어요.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유나, 유나! 유나, 유나! 친구들이 또 미국 과자도 엄청 좋아하잖아요. 제니가 과자도 엄청 사서 친구들한테 보여줄게요. 알았죠? 맛있는 거 많죠? 여기 맛있는 거 많죠? 유나가 피곤한가 봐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제니와 유나가 타겟에서 장난감 쇼핑을 했는데요. 친구들한테 빨리 보여주고 싶네요.